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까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고 했습니다. 사도행전 팔 절에 분명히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받습니다.
아멘.
권능이 뭡니까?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불렀어요. 베드로, 요한, 야고보 쭉 불렀어요. 여러분도 부르셨어요. 그리고 그들에게 뭘 줬느냐? 권능을 줬어요. 그 권능은 뭐냐? 권능이 바로 귀신을 쫓아내며 약한 것을 고치며 병을 치료하는 이 권능을 줬단 말이에요.
아멘. 아멘.
그래서 열두 제자가 복음을 증거하러 나갑니다. 그리고 칠십 인 제자가 복음을 증거합니다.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성에 나가서 복음을 증거합니다. 그때 빌립 집사가 복음을 증거하는데 그곳에서 앉은뱅이, 귀머거리, 그리고 중병자 많은 소경들이 고침을 받았습니다. 그러니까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, 십팔 절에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 얹고 계며 날지어다.
아멘.
사랑하는 우리 목회자 성도 여러분, 여러분 오늘 잘 오셨어요.
아멘.
저는 사십육 년 동안 이 현장 전도를 했습니다. 이 노하우를 여러분은 제가 십 분 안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그거는 제가 어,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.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권세를 주십니다.
아멘.
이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만나면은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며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사람은 다 믿더라.
아멘.
우리가 나가서 복음을 증거할 때 이제 만나는 사람마다 어느 교회 나가세요? 물어보십시오. 안 다닌 사람을 향해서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권세를 주십니다. 일 분입니다. 일 분 동안 이들을 따라하시면 구원받고 여러분이 갖고 있는 피스를 보시면 맨 아래 영접기도가 나와 있습니다. 오른손 올리세요. 자, 할렐루야!
할렐루야.
사랑의 주님, 나는 죄인입니다.
사랑의 주님, 나는 죄인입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 하세요.
아멘.
아멘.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.
아멘. 아멘.
저는 땅끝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. 제가 태어났을 때 우리 누님이 세 분 계셨어요. 일주일 동안 세상 자극을 젖을 먹던 이 아이가 초저녁에 경기를 하면서 죽어버렸습니다. 우리 아버님이 새벽에 이제 새벽 종이 울리면은 이제 우리 산자락에 묻어주기 위해서 기다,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새벽에 교회 종소리가 땡그렁 땡그렁 세우는데 죽었던 이 아이가 응애 하고 깨어난 거예요. 할렐루야!
아멘.
그래서 우리 어머님께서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, 영수야, 너는 하나님께서 살려줬단다.
아멘.
저는 유치원 때 예수님 영접하고 교회를 나갑니다. 그리고 어머님을 위해서 근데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같이 침례를 받게 됩니다. 그리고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빌리그람 목사님이 여의도 광장에 빌리그람 집회가 있었습니다. 나는 야간 열차를 타고 서울에 처음 상경을 하게 됩니다. 에, 마지막 날 비가 내렸는데 빗속에서 하나님 아버지, 나도 저 빌리그람 목사님처럼 한평생 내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전도자를 써달라고 눈물로 눈물로 기도했습니다.
아멘.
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십오 년이 지나가 버렸습니다. 그런데 저를 부르셨습니다. 저는 예, 국가공무원에서 서울에서 공무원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저를 꿈에 세 번 불렀습니다.
아멘.
마치 사무엘 삼 장에 보면 사무엘을 하나님께서 세 번 불렀을 때 엘리 제사장이 너는 주의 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.
주여.
저 마찬가지로 주의 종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.
아멘.
제가 이십 대 초반에 여의도 순복음교회 청년회 가지고 큰 성령불을 받아버렸어요. 그래서 구역장을 이십오 년을 하게 됩니다. 예, 하나님께서 그리고 이천이 년 때 우리 희년성에 오십 주년생에 또 전도왕으로 발탁이 됩니다. 그래서 전 세계를 다니면서 이 복음을 증거하게 됐습니다. 자, 복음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할렐루야!
아멘.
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입니다. 그럼 어떻게 전할 것인가?
아멘.
영접기도거든요. 이 영접기도는 능력입니다.
아멘.
말씀으로 하는 이 능력 전도를 오늘 영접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다 능력 전도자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.
아멘. 아멘. 아멘.
제가 개척을 하고 이제 전도를 나갑니다. 새벽 시간에 우리 교회 밑에 버스 정류장에서 골리앗처럼 키가 큰 사람이 있어요.
아멘.
그 한 사람을 어느 교회나 안 다닌다. 그래서 머리에 서는 그 영접기도를 따라합니다. 횡단보도 앞에 서 있는데 앞에 좌석버스를 사기해서 기다리고 있더만 빨간머리 파란머리 이렇게 뛰어갑니다. 그 사람 머리에 손을 얹고 쫙 그냥 좌석버스 다리 올려, 올려, 올릴 때까지 축복을 했습니다. 그분이 주일날 저희 교회를 오게 됩니다. 할렐루야!
아멘.
일 호 성도, 일 호 성도. 예, 그분이 오셔서 지금은 저희 교회 예, 남성교회 회장이 됩니다.
아멘.
그 안에는 권사님이 됐고 그 자녀 손자까지 삼 대가 나오게 됩니다. 할렐루야!
아멘.
이 영접기도는 능력기도이기 때문에 영접기도를 삼십 번 하면 입이 열리게 되고 삼백 번 하면 능력이 나타납니다.
아멘. 아멘.
그리고 삼천 번을 영접기도를 하면 여러분 자유자재로 전도할 수 있습니다. 모든 영광 하나님께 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!
아멘.